안녕하세요. 에이조요조 발표를 맡게 된 오수빈입니다. 저희는 내 외부 환경 분석을 통해 이마트가 어떤 방향으로 전략을 이끌어가야 할지 방향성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이마트의 외부 환경은 현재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로 다양한 consumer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으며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 쇼핑이 증가하고 그에 따라 전자상거래, 플랫폼, 에이치엠알 기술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with 코로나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개선되며 집에서 생활하던 사람들이 점차 거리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마트가 하고 있는 유통업은 진입 장벽은 낮지만 경쟁 위협은 높은 산업으로 고객 충성도가 낮아 씨알엠 고객 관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한 이슈로 생필품, 식료품의 구매가 증가하여 소비자들은 밀키트 상품의 다양성을 기대하고 있으며 비건이 늘어나고 이에스지 경영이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마트의 경쟁사는 다양한 밀키트와 비건 상품 스큐를 보유하고 있고 배송 서비스에 특화되어 있는 경쟁사가 늘어나고 있으며 이들은 구독 서비스를 통해 정기적으로 수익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플랫폼 마케팅에 강하지 않고 상품 물량을 보유할 물류가 부족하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이마트는 오프라인 매장과 대량 물류 창고 보유로 상품의 대량 보유에도 부담감이 적으며 폐점되고 있는 일렉트로마트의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다만 배송 부문이 취약하고 타 경쟁사와 같이 모바일 플랫폼 활용에도 취약하여 위협이 되는 부분을 보완해 강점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앞서 설명한 내용을 기반으로 저희가 제안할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배송 개선입니다. 빠른 것을 좋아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는 한국에서 소비자들이 배송 서비스가 좋은 곳을 이용하는 것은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타사가 시행하고 있는 새벽 배송, 정기 배송의 장점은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소비자에게 만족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마트는 이러한 배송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지 않아 개선이 필요합니다. 당일 배송과 새벽 배송의 시스템을 구축하고 월 구독 형태의 배송 시스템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비건 식품 강화입니다. 환경, 동물에 대한 이슈로 비건 선언을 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으므로 그에 대한 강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 저희는 새로운 비건 식품을 개발하는 것보다 샐러디, 오월의 종, 힘스 레시피 같이 기존 비건 식품을 판매하고 있는 곳과 제휴를 맺는 것을 제안합니다.
세 번째 제안할 전략은 맛집 밀키트입니다. 네이버 및 소상공인과의 전략적 제휴로 현재 소비자가 활발하게 이용하고 있는 평점 시스템을 참고하여 별점이 높은 맛집을 추려 밀키트를 제작하는 것입니다. 이는 소상공인 지원으로 기업의 사회적 책임까지 연결되는 전략입니다. 네 번째로는 모바일 라이브 강화 및 활용입니다. 현재 폐점하고 있는 공간을 활용하여 소공간 스튜디오로 재창출하고 그곳에서 퇴근하는 직장인을 타겟으로 퇴근길에 이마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저녁 메뉴를 추천하는 모바일 라이브를 실시하여 소비자들의 구매 욕구를 일으키고 배달 서비스 업체와 제휴를 맺어 실시간으로 배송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한다면 더욱 많은 사람들이 이마트의 물품을 접하고 이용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오티티 영역의 확대를 위해 왓챠와 전략적 제휴를 맺어 라이브 방송을 다시 시청할 수 있도록 하면 유튜브의 먹방과 같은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마트의 부족한 상품 스큐를 늘리기 위해서는 아이디어스의 인수를 제안합니다. 추가 인원을 채용하여 상품을 강화하는 것보단 기존의 다양한 상품을 취급하고 있는 곳을 인수함으로써 비교적 안전하게 상품 스큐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스는 기술력을 갖고 있는 일반인들이 제공하는 제품을 검증을 통해 판매하게 하는 사이트로 다른 매장이나 플랫폼에서 보지 못한 다양한 상품들이 존재합니다. 고객의 니즈는 다양해졌고 고품질의 저렴한 상품을 원하는 고객이 늘고 있습니다. 아이디어스는 이러한 고객의 니즈를 충족해줄 수 있을 뿐 아니라 다양한 연령층을 고객으로 갖고 있는 이마트의 강점을 활용한다면 더욱 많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어지는 전략으로 모바일 라이브를 진행하는 소공간 스튜디오처럼 폐점 공간을 활용하여 플리마켓과 비슷한 아이디어스 상품의 판매장을 마련해 줌으로써 판매 수수료를 수익으로 얻고 무명의 판매자에게 공간 대여의 기회를 주어 브랜드 가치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전략의 수익 모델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소공간 스튜디오에서 밀키트를 모바일 라이브로 방송하는 전략은 직장인, 간편식 선호자라는 명확한 타겟을 갖고 있으며 라이브 방송으로 모바일 경쟁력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저가 전략을 활용하여 경쟁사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소비자들을 집중시키고 밀키트 구입, 배송비에서 한 건의 높은 비용보다 낮지만 다수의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스의 인수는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한 수익과 이벤트성 오픈 프리마켓을 이용한 수익 두 가지 방안으로 수익을 창출합니다.
아이디어스의 유명 셀러는 이마트의 오프라인 매장에 판매할 수 있는 기회와 프리마켓, 배달 서비스까지 제공하여 소비자의 관심을 유도합니다. 아이디어스에서 이루어지는 배송도 구독 시스템을 도입하여 안전한 수익을 창출하고 또한 셀러들의 판매 수수료를 추가 수익으로 창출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스는 품질이 보장된 핸드메이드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며 온 오프라인 모두 고객 체류 시간의 증가를 유도합니다. 맛집의 밀키트 배송의 경우 이마트와 네이버의 전략적 제휴로 네이버 플레이스의 고평점 맛집을 섭외하고 이를 밀키트로 제작해 이마트의 매장을 활용하여 홍보하고 오프라인 매장의 반응에 따라 온라인에 상품화하는 전략입니다. 오프라인을 통해 상품 반응을 시험할 수 있고 커뮤니티 운영을 통해 판매 촉진이 가능합니다. 또한 쇼루밍, 역쇼루밍 현상을 활용하여 수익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모델의 구성을 살펴보면 연구개발 운영 모델로 인기 브랜드와 전략, 전략적 제휴를 맺어야 하고 생산 운영 측면에서는 밀키트가 제작 가능한 토지와 공장 설립이 필요합니다. 시장 진출 전략 운영 모델은 전국에 분포해 있는 이마트 매장을 적극 활용하고 물류센터 또는 배달업체 제휴로 새벽 배송 등 배송 서비스를 활용합니다. 이 라이브를 통한 모바일 라이브 방송과 왓챠와의 연계로 방송 진행을 하는 것을 고객 서비스 운영 모델로 볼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밀키트와 구독형 배송 서비스가 수익 모델이 되고 연구 모델은 브랜드 전략팀을 통한 맛집, 비건 매장 론칭, 밀키트 개발 관련 식료품 전문가 활용이 되며 밀키트를 제작할 수 있는 공장 설립이 생산 부분으로 확인되고 유통 채널은 모바일 라이브, 왓챠를 통한 방송, 온 오프라인 매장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고객에게 배송 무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고객 서비스로 볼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수익 모델을 한 번에 살펴보자면 비건 제품 판매처와 네이버 맛집과 전략적 제휴를 맺고 아이디어스를 인수하여 밀키트 및 상품 스케일을 증가시켜 온라인에서 모바일 라이브, 오프라인에서 프리마켓, 스튜디오 등을 활용하여 판매를 촉진하고 구독형 서비스를 통한 배송으로 고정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희가 제시하는 이마트의 전략은 이마트의 부족한 상품 스큐를 다양한 업체들과 전략적 제휴 및 필요 업체의 인수를 통해 채우고 대세인 온라인 서비스를 강화하는 한편 이마트의 강점인 오프라인 자산을 최대한 활용하여 수익을 창출해내는 방향을 추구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마트의 내 외부 환경 분석을 통한 전략적 대안을 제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